자, 우리가 지난주에 그 기브온이라고 하는 족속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기브온 족속은 본래 그 가나안의 일곱 족속 가운데에 속해 있는 가나안의 그 오래전부터 있었던 정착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자기의 모습을 속이고 그 여호수아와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기브온 족속이 볼 때에 아무래도 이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데 이 정도로 봤다가는 자기 민족이 멸절당할 것이다. 우리는 여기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에게 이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멀리에 있었던 그런 멀리서 살고 있었던 그 족속으로서 이 여호수아와 화친을 맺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거짓으로 그 약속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조약을 맺었는데 그 이후에 삼 일 뒤에 이 여호수아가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이들은 우리가 멸절시켜야 할 가나안의 족속 중에 한 족속이구나. 히위 족속의 한 분파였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들에 대해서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브온 족속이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 평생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섬겼냐면 하나님의 집에서 제단에 불을 피우기 위한 나무, 예, 그 장작이 정말 많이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뭐 황소 한 마리, 양 한 마리 이걸 완전히 태우려면 완전히 태우려면은 많은 장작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 그 나무를 준비하고 그리고 물을 깃는 일의 종으로 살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기브온 족속이 베냐민 족속으로 이제 그 뭐라고 그래야 되죠? 흡수가 되죠. 그래서 이 베냐민 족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기브온 족속이 나중에 이스라엘과 함께 연합이 되게 되는데요. 이것은 꼭 그 여리고성에 있었던 라합과 그 가족이 어, 이스라엘의 어, 분파로서 들어가는데 이 유다 족속으로 들어가게 되죠. 라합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이 기브온 족속의 베냐민 지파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후에 말입니다. 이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다는 소식을 가나안의 그 족속들이 듣고 화가 났습니다.
어, 그리고 특별히 기브온 족속은 힘이 있는 족속이었기 때문에 이 기브온과 이스라엘과 하나가 되어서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자신들은 큰 위험에 빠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기브온을 반드시 쳐야 한다 해서 전쟁을 각 가나안에 있었던 일곱 족속들 중에 몇몇 족속들이 모여서 하나의 연합군을 형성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기브온을 치러 오는 겁니다. 기브온이 아무리 강하다고 할지라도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연합으로 해서 자기를 칠 경우에는 오히려 이스라엘을 피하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었다가 오히려 본인이 지금 같이 살고 있었던 다른 어, 주변에 있는 나라들로부터 이제 망하게 생긴 거예요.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요청을 합니다. 우리를 와서 좀 도와주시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어, 그래도 내 이름으로 약속이 된, 그래서 적어도 자기가 살겠다고 너희에게 화친을 맺어서 어, 조용히 다가온 이들을 내가 살려야 되겠다. 어, 비록 정, 자기의 정체를 숨기고 평화조약을 맺었지만 여리고성의 라합과 같이 그 이스라엘 민족의 자기 민족이 함께함으로 이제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뜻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 기브온 족속을 보호하라고 여호수아에게 말하고, 너는 반드시 이길 것이다. 그 연합군 중에서 어느 누구 하나도 너에 대해서 강한 자가 없을 것이고 다 그들은 패하게 될 것이다. 주님 말씀하셔서 급하게 군대를 머물고 어, 같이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길갈에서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 기브온 족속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밤새도록 말을 타고 올라가는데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자칫 멈추고 시간을 늦췄다가는 기브온이 당하게 되니까요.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주 그냥 밤새 잠을 자지도 못하고 급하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 아모리 족속 그 연합군을 보기 좋게 승리를 했습니다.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가 내려와서 그 우박 때문에 아모리 족속이 죽게가 되고요. 그리고 끝이 아닙니다. 이들을 완전히 멸절시키기 위해서 이 여호수아가 계속 이 아모리 사람들을 추격하는데 이제 해양이 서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넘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됐다가 만약에 저녁이 돼서 태양이 만약에 좀 빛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결국에는 이 어둠을 틈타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산지에 사람들이 흩어져서 숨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이게 좀 시간이 조금만 좀 더 있으면 좋겠는데, 그 마음 가운데에 그 유명한 명령형 기도를 하게 됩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러분 십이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아멘. 그 태양을 향해서 명령을 내렸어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무르라. 결국에는 이 태양이 어, 그 이 명령 기도를 통해서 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이 태양과 달이 현재 있었던 그 자리 가운데 멈췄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벌어서 어, 결국에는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모리 족속을 정복을 하게 됩니다. 우리 십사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지금 이 여호수아 십 장의 십사 절에 있는 이 말씀에 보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의 소리를 들으신 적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사람의 기도를 이 정도까지 들어 응답하신 적은 없었다라고 하는 의미인 겁니다. 여호수아가 멈춰라 했는데, 태양아 멈춰라 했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들으신 기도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의 소리를 들으셨다. 그러니까 멈춰라 명령을 했는데 이걸 주님께서는 기도로 들으셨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기도라고 할 수 있을까? 이 명령을. 어, 여러분, 오히려 기도가 되려면 그 하나님, 어, 저 태양을 멈춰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이 기도겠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런 기도의 방식을 취하지 않고 태양을 향해서 명령했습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그대로 머물러라. 여러분, 이런 명령형 기도라고 하는 것은 신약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와 사도 바울이 이런 명령형 기도를 했지요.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평생 걷지 못했던 그 거지 앉은뱅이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에게 줄 수 있는 금과 은이 없다. 그러나 내가 내게 있는 것 너에게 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어나 걸으라. 하나님, 이 사람이 걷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고 일어나 걸으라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한 의미에서는 이 여호수아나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이런 명령을 할 수 있는 권세가 없습니다. 뭐 태양을 향해서 멈추게 할 권세, 뭐 병이 떠나가거나 귀신을 떠나가게 할 만한 권세가 없습니다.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그런 명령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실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호수아나 베드로가 인간의 육신의 모습을 입고 명령하는 것은 이거 뭔가 특별한 여기에 의미가 있지 않는가? 그것은 여호수아와 베드로가 이 권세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그렇게 명령할 수 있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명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이루어가고 계시는 일 가운데 함께 동참하고 있기 때문에 그 명령 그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기도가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 가운데에 본인이 명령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명령이 그대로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명령형 기도, 그러니까 사람의 존재는 권세가 없지만 힘이 없지만 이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그 전제가 있는데 그 전제는 무엇이냐면 그 기도가 주님의 뜻과 일치하느냐인 겁니다. 그리하였을 때 이 명령형 기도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말씀, 신약의 말씀을 같이 함께 좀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여러분, 칠 절에 있는 말씀 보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내 말이, 내 말이 너희 안에 있다. 내 말이. 내 말이 너희 안에 있다라고 하는 의미를 또 다른 표현으로서 오 절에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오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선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나는 포도나무다. 그리고 너희는 가지다. 여러분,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고 열매를 맺는 경우가 있나요? 그렇지 않죠. 가지가 일단 나무 본줄기에서 떨어지게 되면 죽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둘 중에 하나예요. 죽던지 아니면 포도나무 가지가 그 본줄기에 붙어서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래서 응답이 되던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예요. 붙어 있으면 주님 앞에 기도한 것이 응답이 되고, 떨어져 있으면 응답이 안 될 거는 뭐 당연한 거에다가 그냥 떨어져 죽게 된다, 이 말씀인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반드시 그리스도인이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미 들어와 계셔서 이, 이 몸, 내 육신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몸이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떠나지 않고 살아가는 그 모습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항상 평생 가까이 친밀한 삶으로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죠. 그러니까 주님의 뜻을 알 수밖에 없죠. 우리가 말씀 가운데 거하면 우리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 그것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수아처럼 이 대범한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시는 길에 우리가 있어야 하고, 주님께서 보시는 것에 우리가 봐야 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품으시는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이렇게 여호수아처럼 대범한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와 동행해 주세요 라는 기도를 많이 하죠. 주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그걸 거꾸로 해서 나는 주님과 동행하고 있었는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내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었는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기를 원하면서 나는 지금 현재 모습 가운데 나는 주님과 동행하고 있고 나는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오히려 역으로 살펴보면 우리가 주님의 그 뜻 가운데 함께 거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기가 쉽지 않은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명령 기도는 내 욕망을 위해서 기도하는 바가 아닙니다. 이러한 대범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입니다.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걱정하지 말고 올라가라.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대적들 중에 너를 대항할 만한 자가 한 명도 없다. 그러니까 거침없이 올라가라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태양을 향해서 멈춰라 라고 이 명령 기도를 대범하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그런 기도를 한 것이 아니죠. 아모리 족속을 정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주님의 뜻이었기에 그 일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특히나 이렇게 강하고 담대한 명령형 기도를 하고 있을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주님의 뜻 가운데에서 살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에 합당한 것인가? 주님께서 물론 우리에게 입술의 권세를 주시긴 하셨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모습을 닮았다는 뜻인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듯이 아담에게도 비슷한 능력과 권세를 주셨어요. 창조물을 아담이 불렀을 때에 그 입술에서 나와서 그 창조물을 향해서, 동물들을 향해서 뭐라고 불렀을 때 그것이 그들의 이름이 되었다, 이렇게 창세기에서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 의미는 이 말로 모든 창조물들을 다스렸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다스리는 권세가 이 사람에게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사단의 유혹으로 인하여서 그 권세를 다 잃어버렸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입술이 아니라 내 욕망을 이루고자 하는 입술로 변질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권세를 다 잃어버렸죠.
예수님께서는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마지막 아담이 되셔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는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우리가 죽음에서 살아났다, 이젠 죄의 종에서 생명의 종이 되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자녀가 되었다, 단순히 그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권세까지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권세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담대하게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명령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은 나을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이렇게 여호수아가 아얄론 골짜기 가운데 달아 멈추어라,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라고 명령하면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그 주의 뜻 가운데 머물러 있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명령하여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때문에 우리가 그 권세를 의지해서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이 움직여지기를 간절히 구하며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는 바 어, 여러분들께서 다스려야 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여러 어, 줄로 재어준 구역들이 있습니까? 어떤 건강에 대한 것이 있습니까? 가정에 대한 것, 일터에 대한 것, 이 모든 것을 오늘 가르쳐 주신 이 대범한 기도, 명령형 기도로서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욕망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온전히 거하게 될 때에 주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아무런 권세와 능력이 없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세의 힘을 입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는 기도가 될 것입니다. 우리 이천이십오 년 이제 마지막 한 달 남은 그 기점 가운데 있는데요. 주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이 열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 명령 기도로서 우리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